이걸로 DIY 시작하면 작업이 쉬워집니다. 이 제품은 전문 전기 와이어 도구, 즉 자동 crimping stripping plier입니다. 이 도구는 다기능으로 설계되어 있어 다양한 작업에 유용합니다. 손잡이는 스트레이트 스타일로 편안하게 잡을 수 있으며 맞춤이 가능해 사용자의 필요에 따라 조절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화학 성분이 없는 안전한 제품으로 전선 커팅과 stripping 작업을 간편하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. 전문가뿐만 아니라 DIY 애호가에게도 추천할 만한 신뢰성 높은 도구입니다. HOTO EasyFlow 핫 글루건은 홈 DIY 작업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 리튬 배터리로 작동하여 무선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스테인레스 스틸 노즐 덕분에 내구성이 뛰어납니다. 백 밀리미터 길이의 접착제 스틱이 포함되어 있어 즉시 사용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다양한 수공예 작업에 유용한 도구입니다. 이 제품으로 창의력을 마음껏 발휘해보세요. ANENG 육백팔십삼 스마트 멀티미터는 하이엔드 터치 기능을 갖춘 육천 카운트 멀티미터로 AC, DC 전압과 전류를 간편하게 측정할 수 있는 도구입니다. 이 제품은 수동 및 자동 범위 작동 모드를 지원하여 사용자에게 최적의 편리함을 제공합니다. 측정 용량 범위는 육십 나노패럿부터 백 밀리패럿까지 다양해 다양한 전기 작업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작동 온도는 영 도에서 사십 도까지 가능하며 DIY 전기 작업에 유용한 아이템입니다. 고급 기능과 신뢰성으로 가정이나 전문 작업 모두에 적합한 선택입니다.